근데 상대 싹 다 poking인데. 얘까지 해도.
푸짐한 집밥이 그립군.
일단 도방. <clears throat> 갱플 같은 경우는 또 Q쿨이 한 10초기 때문에 8초, 도방이 8초가 돈다는 점에서 효율이 무지하게 좋을 수밖에 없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들어가시고 노머고. 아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라스 개띠껍네 이거. 그래서 제라스를 많이 하나봐. 일단 정버프죠? 네. 어차피 이 구간은 99.9%가 정버프지만 <clears throat> 정버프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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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착시딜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야 씨.
한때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 노래만 안 살겠고.
어차피 나도 곧 2렙이거든. 아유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님 뭐 하세요? 요새 갱플 벌레들이 너무 많다니까. 어? 미치겠어. 제가 거기를 밟을 줄 알았어요.
다른 신들은 날 이해. 다행이군.
대포 먹게. 그럼 쳐맞아야지. 쳐맞아야 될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top은 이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걸 집을 가? 이거 갱플 no spell이죠? 뭐해. 10년이 라인을 걸치려고. <clears throat> 일단 갱플 no spell이거든? 아직 무난해. 할만해. 일단 갱플이 벌레거든? 벌레기 때문에. 야야야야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거기 갱플 있는데 맞냐? 일단 CS 차이도 안 나거든? 난 텔포 안 썼는데 CS 비슷해. 맛있고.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 라인 받는 타이밍인데. 아니, 그리고 무슨 가렌 상대로 케인이 가정입니까? 가렌이 이기지 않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
아니, 지가 이겨야 들어가는 거지. <clears throat> 과연 맛 좀 봐라. 와, 근데 라인 클리어 뭐냐, 저거. <clears throat> 저 챔프는 씨 안 되는 게 없어. Airborne 귤 먹으면 풀려요? 갱플님? 공중에서 풀릴까요? 개 같은 소리라고 계시네. 예? <clears throat> 삑사리 존나 나죠? 아, 라인전 너무 편해. <clears throat> 이거 벽공각 좀만 주면은. 뭐야, 이 새끼 뭐해? 뒤질래?
강철, 초콜릿 케이크, 모든 건 녹여야지.
덜 쳐맞았지, 너가? 어? 아우, 쫄아가지고 대가리도 안 보이는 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클리어를 택한다고? 그럼 지금 동안 라인 굳혀져 있으면 되잖아. 맞죠? 개손해죠? CS 하나 처먹, 근거리 하나 처먹었죠? 공으로? 진짜 병신 판단이다. 근접이랑 궁이랑 교환한다. 진짜 기적의 판단이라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나는 한 칸 뜯고. 근데 이 새끼는 뭐야? 아, 미안. 오히려 잡아내기.
내 수요.
오히려 잡아내기. 이득이야. top에서 갱 받았잖아. 아래에서 해. 아무것도 처 안 하고 있네. 힐 빼고 연병을 한다.
분수에 물 좀 채우라니까.
연병을 해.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아.
능력자가 필요한가?
갱플 다시 top.
학살 중입니다.
귤을 왜 마시세요, 갑자기? 뭐 있냐, 또? 또? 아니, 우리 정글은 없어? 왜 상대 정글만 있는 건데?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희한한 경험이야.
아니, 우리 정글은 없냐고.
이 새끼 뭐해? 덜 쳐맞았구나, 또. 아, 덜 쳐맞았어, 아주 그냥, 어? <clears throat> 나대지 마세요. 네? 진짜.
난 친구 따위 필요 없어.
아,
녀석들을 내쫓을 벽만 있으면 돼.
아니, 오른 사거리가 얼만데, 그거를 심리전 못해가지고 술통을 터뜨리네. 아, 또 뭐야, 씨, 이거는.
적을 처치.
아, 걔 10억가야?
엎질러진 물인
적에게
아, 씨발. 아, 케인 레전드네, 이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저 자세요? 진짜 자네. 아니, 지가 똥 싸놓고 왜 나가는 거야?
용광로에 다시 불을 지펴보실까?
아니, 미친, 어떤 장애인, 아, 씨. 아니, 뭐가 들었으면은 가렌 상대로 카정을 가냐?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 이거 서렌해야 돼, 근데. 이거 진짜 해봤자 100% 지거든요. 솔직히 우리 팀이 그렇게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나도 뭐, 압도적으로 잘하고 있는 건 아니라서. <clears throat> 4대5는 못해. 이거 쳐야 돼. 얘들아, 좀 치자. 이런 거, 아, 난 시간 낭비하기 싫어. 단판에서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점수. 아니, 무슨 반대를 두 표나 해, 근데? 아니, 뭔 해볼 가치가 있어. 4대5라니까? 상대가 중급 보스로 보여? 근데 갱플 수준은 중급 보스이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갱플 대가리도 못 내밀죠?
난 고독이 좋아. 그래야 실수로 누굴 때릴 일이 없.
없거든.
화염통이다. <clears throat> 자꾸 이게 CS를 먹으려고. 아니, 공중에서 귤 먹어도 안 풀린다고요. 부딱이년아. 진짜 공중에서 귤 존나 먹네. 어? 쳐 맞든가. 아, 템 만들어야 되는데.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부시에서 템 만들고.
그래, 이거야.
뭐냐, 케인 또 들어왔냐? 그냥 나가, 그냥. 아, 또 가는 상대로 카정 갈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우, 밤이 CS 너무 달달하고. 아, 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미드 상황도 근데 좋네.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전장의 지배자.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마워하는 녀석은
더블 킬.
일단 얘 미아거든. 이거는 템 만들면서 각을 보면 안 되나? 안 주네. <clears throat> 이럴 때 심리전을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술통 10원 맛있다. 먹으라고 준 거지? 대포 먹으려 했는데 못 먹었죠? 그거만으로 이득이에요. 이쪽 무빙이죠? 열로 가죠? 전멸 뺐죠? <clears throat> 아, 텔 써서 오시든가. 뭐야, 이건 또.
야야야야. 아, 씨, 개답.
아군이
아이, 와, 씨발.
망치라도 대주면 되겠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와, 씨발리년. 아, 이 새끼 레전드야. 아니, 7렙이면 그냥 정글이나 드세요. 에? 아니, 아군 정글인지 적 정글인지 모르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장간에서 날 찾아서 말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야, 뭐야. 우리 미드원들 뭐야. 나대지 마세요, 이진님. 근데 때리고 있으세요? 이런 씨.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니, 용 좀 쳐봐. 이 탑에 다 있는데 용 못 먹진 않겠지. 그렇지. 이 방금 용은 제가 먹어준 거라고 해도 과장이 아니죠? 네.
분수에 물 좀 채우라니까.
옆집 거근남 아주 좋아. 옆집 거근남. 어쩌면 진짜 거근일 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려봐. 이거 오른의 미친 스플릿으로 이거 억지기까지 갈 거거든? <clears throat> 또 이지야?
맞냐? 그거? <laughs> 아, 씨발. 비전. 자세.
좀
피해주고, 피해주고. 한 대 맞아주고. 제라스 뚜벅이년이 어딜? <clears throat> 팅. 아이씨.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
뻥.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딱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고속도로인데, 답은. 아씨, 뭐, 아주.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나 계속 밀어도 되지 않나? 일단 갱플 노궁. <clears throat> 또 이즈야?
대단.
어차피 뭐, 바로 먹으니까. 야야야야. 야야야, 30초 후에. 30초 후에, 나, 내 것도. 아, 씨. 아니, 내가 top에서 미친 스플릿을 어그로를 끌어서 바론을 먹었는데 내 바론이 없다고? 개섭섭한데?
용광로에 다시 불을 지펴보시오.
존나 섭섭해, 얘들아. 난 지금. 어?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쌍년아. 아, 받지 마라. 루시안 해준다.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돼야지, 어?
내가 다 가르쳐.
업그레이드 해주면 맛이 나지. 내가 뭐 CS 먹으러 간대? 업그레이드 해줄라 했더니만, 자식이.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잘하고 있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때리고 있니, 갱플아? 때리곤 있어? <laughs> 술통 10원씩 주는 걸 레전드죠. CS만 먹으면 배고플까봐 걱정을 해주는 우리 갱플의 모습.
참된 기쁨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대지 마라. <clears throat> 화염통이다. 얘 뭐야? 나가 뒤지세요. <clears throat>
그렇게 즐거운 일은 아니다.
니 집은 다 안전한 줄 아니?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거든. 내가 생각한 그림은 이거야. 뭐야, 나 왜 딜량 1등임? 나 왜 딜량 1등임?